안녕하십니까? 코비한의원 부천점 원장 권호삼입니다. 비염은 시간으로 나누어서는 급성비염과 만성비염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. 급성비염은 말 그대로 급성으로 비염이 온 상태고 일반적으로 감기에 해당합니다. 급성 상기도 감염이라고도 합니다. 시간이 진행되면서 만성적인 비염으로 되는데요. 만성적인 비염은 크게 나누어서 알레르기성 비염, 비후성 비염, 위축성 비염 이렇게 나눌 수 있습니다. 알레르기성 비염은 재채기, 맑은 콧물, 코막힘 이렇게 3대 증상이 있고요. 가려움까지 4대 증상으로 크게 포괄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비후성 비염은 말 그대로 점막이 비후해져서 하비갑개가 비후해져서 코 막힘이 주 증상이 되고요. 그리고 순환이 안 되기 시작하면서 콧물이 좀 끈끈한 그런 양상으로 변하게 되고 가래도 늘 수 있습니다. 위축성 비염은요, 비후성 비염과는 반대로 점막이 어떤 원인에 의해서 위축되고 자꾸 쪼그라들면서 당기고 아픈 증상이 주증상이 됩니다. 그리고 코딱지도 자꾸 늘게 되고 코에서 악취가 나기 시작하면서 코피도 잦아지는 말 그대로 난치에 해당하는 그런 비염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만성 비염의 한 종류로 가을철에 나타나기 쉬운 알레르기성 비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